반갑습니다. 이방사TV 이지보이입니다. 제가 와 있는 곳은요, 이천의 클라임 바운스라는 곳입니다. 창전동 아이에스타워에 위치해 있고요. 저희가 오늘 어, 가오픈식에 참석을 하게 됐습니다. 아, 지금 개업식을, 가오픈식을 하기 이전에 어, 인원들이 오기 전에 찍는 상황이라서 어, 저희 대표님이 보수 중에 있습니다. <laughs> 네. 자, 메인 공간을 보시면 고가 몇 메다 정도 되죠? 이게?
사 미터 이십 정도.
사 미터? 이십 정도? 예, 좋습니다. 사 미터 이십 정도 높이에 암벽을 등반할 수 있는 홀드들이 다 붙어 있어요. 쭉 볼까요? 쭉쭉쭉. 와, 진짜 넓다. 여기가 몇 평이라고요?
백 평, 약 백 평.
백 평. 예, 이천에 백 평짜리 클라이밍 센터 있나요?
없습니다.
처음이죠. 와, 신아리 하나.
신아리에 하나.
대표님! 제가 그 저희 클라이밍 센터 대표님 모셔봤습니다. <laughs> 자, 대표님 안녕하세요.
어, 저, 저를요? 네, 안녕하세요.
네, 클라이밍 센터 오늘 가오픈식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네.
네, 저희 이 클라이밍 센터 차리게 될 때 굉장히 백 평 규모로 크게 차리셨는데 애초에 이 정도 규모를 노리시고 차리신 건지 궁금합니다.
네. 어, 뭐 노린 건 아니죠.
아, 네. 그럼 원래는 몇 평 작게 하려고 하셨나요?
네. 더 크게 하려고 했죠.
아, 더 크게. <laughs> 몇 평 정도?
네, 더 크게 하려고 했죠. 하지만, 하지만 너무 좋은 공간을 찾아주신 덕에, 네, 이 정도로 만족합니다.
네. 네. 아, 만족? 아, 지금 인테리어도 다 거의 끝나가는데.
다 끝났습니다.
아, 다 끝났나요?
네.
아, 아니, 막 자, 아, 작업하고 있길래.
<laughs> 방금 끝났어요. 방금. 아, 방금 끝났습니다.
아, 좋습니다.
방금.
네.
네.
인테리어 작업을 안녕하세요 하고 계시길래.
네.
네. 방금 작업이 다 끝나시고.
네.
네, 그러면 정식 오픈이 언제인 거죠?
어, 내일입니다.
내일이요?
네.
어, 아까 일 층에서 보니까 이 아이에스타워 일 층 엘리베이터 탈 때 보니까 어, 오픈 행사로 삼십 퍼센트 할인인가?
네. 네, 맞습니다.
와, 삼십 퍼센트 할인 남아요?
뭐 남기면 안 되죠.
남기면 안 되죠.
네, 그렇죠.
그 실례지만 이 상가의 월세가 얼마입니까?
월세가 사백이죠? 네, 사백입니다.
사백이요? 관리비, 부가세 막 이런 거 다, 아, 부가세 포함.
별도죠. 부가세만 포함, 관리비는 빼놓고.
관리비는 대략적으로 얼마?
네네. 관리비는 평균적으로 이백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에이, 그럼 약 한 달에 육백.
그래서 한 달에 육백 정도.
어, 유지가 자신 있으신가요?
자신 있어야죠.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신 있어요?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표님, 네, 이 클라임바운스 창전점에 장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어, 저희 클라임바운스 장점. 네, 창전점의 장점은 일단 뭐 쾌적한 부분?
네. 그쵸. 새 거잖아.
네, 그리고 조금 뭐 아기자기하게 해놨어요.
네.
네, 여성분들도 충분히 즐길 수 있도록.
음.
네, 이렇게 인테리어 부분.
네.
그리고 저희 뭐 밖에 나가시면 알겠지만 새로운 게 또 준비가 돼 있습니다.
새로운 거요? 어, 그럼 우리가 안 볼 수가 없죠.
네, 새로운 게 준비돼 있습니다.
자, 어? 테라스 공간이 있어요?
네, 테라스 공간이 있죠?
우와! 뭐야? 텐트까지?
그렇죠.
너무 좋다.
텐트.
와. 그리고 밖에 풍경도 한번 찍어주시겠어요? 와, view가 라온팰리스부터 해서 안흥동, 중리동, 예, 이천의 롯데캐슬도 보이고요.
그렇죠.
와, 이 공간은 어떻게 활용을 하실 건가요? 카메라 보고.
저희는 네, 저희는 일단 뭐 실내 카페가 있기 때문에 밖에서 테이크아웃 해서 이제 뭐 저기 포토존으로 저희가 텐트를 마련해 놨어요.
<laughs> 네. 네. 네.
네, 그래서 네, 그렇죠.
어, 요즘 감성. 네.
안에는 지금 꾸미다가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지금 뚜껑을 덮어놓은 상태입니다.
네.
<laughs>
아, 좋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색적인 공간도 마련을 해놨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아까 보니까 강습실이 있더라고요. 강습실.
근데 지금 강습실이
네.
강습실, 네, 강습실이 있습니다.
네네. 아, 아기가 자고 있어서 들어가면 안 돼.
아가가 자고 있어요. 저희 아가가 자고 있어요.
네네네. 그래서 우리가 여기를 등지고, 그러면 강습실에서 레슨을 받는 건가요?
네, 그렇죠.
카메라 보고. <laughs> 네. 그러면 <laughs> 자꾸 카메라를 등지셔. 이거 그냥 내보내면 되겠다. 재밌다. 네. 그래서 카메, 아니, 카메라란다. 강습실에서 레슨을 받는데, 그러면 강사님들의 그 직원분들이신 거잖아요.
네, 그렇죠.
강사님들의 실력 어떤가요?
어, 저희 강사님들의 실력은 일단 뭐 훌륭하죠.
네. 훌륭하다.
훌륭합니다.
네.
외모는 뭐 잘 모르겠는데 실력은 훌륭합니다.
네네. 아, 실력만 좋으면 되죠.
네네, 실력만 좋으면 됩니다.
그리고 이 클라이밍이 남녀노소가 즐길 수 있는 스포츠잖아요.
네.
그래서 뭐 몇 살부터 와도 되나요?
저희는 일단 키는 백이십 센티미터, 네, 백이십 이상이고 나이는 여덟 살부터 초등학교 일 학년, 네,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받고 있습니다.
백이십 이상. 네. 넘었고요. 여덟 살부터 초등학교 일 학년. 아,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방사 티비의 구독자분들이 이방사에서 계약을 많이 해주세요.
네.
그러면 이방사에서 계약했다고 어, 여기 와서 말씀을 해주시면 그분께 드릴 수 있는 혜택.
저희가 뭐 이방사랑 계약을 해서 오셨다, 이십 퍼센트 할인해 드리겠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laughs> 클라임바운스 김성윤 대표님, 지금까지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네, 저희는 다음에 또 이방사 직원들과 또 한번 놀러 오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이방사.